안녕하십니까? 안녕하셔요. 예, 왕타쌤 돌아왔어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우리 지금 아주 중요한 2차 함수 개념 정리 중이에요. 그쵸? 그래서 앞에 유형 파트에서 1, 2, 3, 4 쭈루룩 했던 거 당연히 여러분들 네, 머릿속에도 인지가 되고 계셔야 되고요. <laughs> 마지막 다섯 번째 유형이 이제 등장합니다. y는 요 아이요. 그래서 우리의 그 강의 주제 제목도 2차 함수 이 아이의 그래프라고 되어져 있어요. 앞에 2차 함수라는 단어는 좀 생략할게요. 예. 요 아이의 그래프는 어떻게 되느냐 막 이럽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반드시 보셔야 되는 거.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이게 5번 유형이야. 네. 그런데 되게 웃기는 게요. 이 5번 아이는 말이야. 우리가 지금까지 보고 이 4번까지 봤던 것들은 내가 식만 딱 보면, 2차 함수 식만 딱 보면 꼭지점도 알 수 있었죠. 축의방정식도 알 수 있었죠. 뭐 뜻도 당연히 알 수 있고요. 근데 얘는 이것만 딱 보고 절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되게 웃기는 게 내가 이 아이를 가지고 꼭지점이라던가 혹은 그래프를 그리려고 한다던가 이렇게 하려면 반드시 요 꼬라지요. 이걸로 고쳐주시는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와, 정말요, 선생님? 네. 그러니까 일명 이 아이가 그래프를 단박에 그릴 수 있는 표준형이라고 한다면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요 아이는 뭐라고요? 2차 함수인지를 단박에 알 수 있는 하나의 큰 틀, 폼이라고요. 그래서 요 일반형 아이를 내가 이렇게 바꿔야 그래프를 한 큐에 그릴 수 있고 꼭지점도 한 큐에 알 수 있고 이렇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반드시 알고 계셔야 돼요. 얘를 이걸로 바꾸는 과정. 와, 선생님 어떻게 바꿔요? <laughs> 사실 비슷한 아이를 2차 방정식에서 해보신 적이 있어요. 그때 있잖아. 근의 공식 도출하는 거. 막 신나게 막 상수항 넘기고 막 난리가 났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아이들인 겁니다. 근데 약간 달라요. 얘는 함수라서. 자, 가볼게요. 일단 사실은 이제 여기에서 얘 화로 바꿀 거예요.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였어요. 이게 만약에 0이라고 한다면 말이야. 다시 말하면 2차 방정식이었다라면 말이야. 여기 있는 c라는 아이를 내가 저쪽으로 먼저 보내라고 그랬다? 그죠? 그래서 오, 선생님 있잖아요. 얘도 등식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던 c를요. 상수항 얘를 저쪽으로 보낼래요. 그러면 걔는 이미 y는으로 시작해야 우리가 함수식인데 y-c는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아유, 말이 안 된다고. 그죠? 그래서 왼쪽에 있는 이 좌변 i는 웬만하면 y는으로 계속 가셔야 돼요. 네. 그래서 함부로 얘를 보낼 순 없어요. 근데 보내지 않고요. 따로 빼놓으시면 돼요. 무슨 얘기냐? 얘네들 몸 따로, 제 저기 뒤에 따로. 이렇게. 아, 그렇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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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가지고 아예 이걸 보내지 않고 나는 다른 몸이라고 생각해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다음. 이 아이가 이런 꼬라지가 되셔야 돼요. 다시 말하면 완전 제곱식 유형이 나오셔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우리가 또, 아, 걸림돌이 있잖아. 뭐, 얘요. x제곱 앞에 계수가 1이어야 우리가 만들기가 쉬워요. 그래서 얘를 1로 만드는 작업을 할 거야. 이게 2차 방정식 때는 양쪽을 다 a로 나눠버리면 됐었다? 근데 얘는 나 계속 y는으로 시작할 거라니까. 함부로 나누시면 안 돼요. 이거 나누면 a분의 y는 이렇게 되게? 얘도 이 방법을 똑같이 쓰는 거예요. 바깥으로 빼버려. 어떻게? 이렇게. 그럼 얘는 뭐가 될 것이며 x제곱이 될 거고요. 얘는 어떻게 될까? a라는 아이를 바깥으로 뺐어요. 다시 말하면 a라는 아이를 나누시면 되죠. a분의 b, x요. 저 뒤에 플러스 c 아직 붙어 있어요. 자, 이제 나는 여기 있는 이 괄호 i 있잖아요. 이 차항의 계수도 1로 만들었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에다가 뒤에 누군가를 추가를 딱 해줘가지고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고 싶어. 자, 어떻게 해요? 어허. 아, 노란색으로 써야겠네요. 네. A에 x제곱 플러스 a분의 bx 있고요. 뒤에다가 누군가를 추가하실 거예요. 네. 자, 추가할 겁니다. 누굴 추가해야 되죠? 얘의 반의 제곱이요. 잘한다. 얘의 반은 여기다가 2분의 1을 했다는 얘기고요. 그 아이는 2a분의 b가 되겠죠? 걔의 제곱이 더해지셔야 돼. 수도. 아이, 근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했어. 왜? 내 맘대로 여기다 더해주면 돼요? 그러면 이 식이 바뀌어. 그렇잖아요. 그러면 한 번 더했으면 식이 똑같아져야 돼. 뭐만 해주면 얘가 식이 똑같아지게요? 그렇지. 빼는 거야.
이렇게. 한 번 더 했으면 한 번 빼주면 돼. 그러면 어차피 없는 아이인 거니까 식은 변함이 없어. 자, 그리고 뒤에 아직 C 붙어 있어요. 우리는 지금 괄호 안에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디까지 완전제곱식으로 묶이죠? 얘까지 완전제곱식으로 묶여요. 그리고 얘는 그럼 어떻게? 바깥으로 빼야지. 나는 이 아이만 완전제곱식으로 하나의 괄호를 만들어 버릴 거야. 그러니까 이 필요 없는 요 아이는 바깥으로 뺄 거다. 근데 막 빼요? 앞에 A가 곱해져 있는데? 그렇죠. 얘랑 얘랑 이렇게 곱해서 바깥으로 빼시는 작업이에요. 갑시다. 그럼 뭐요? 앞에 A 있죠? 얘는 어떻게 됩니까? X에 플러스 2a분의 b에다가 완전제곱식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다음 얘랑 얘랑 곱해줘야 돼. 네. 그러려면 요 아이가 얼마 나오시죠? 요 아이만? 요 아이만. 얼마? 4a 제곱분의 b 제곱이 나와요. 그죠? 근데 내가 앞에 a를 곱해가지고 바깥으로 나갈 거야. 그러니까 여기다가 a를 곱해버려. 그러면 찍찍 없어지네요. 결국 얼마요? 4a분의 b제곱이요. 근데 마이너스 있어요. 마이너스 4a분의 b제곱이요. 그리고 아직 뒤에 붙어 있어요. 얘가요. 요렇게 되시는 거예요. 아, 진짜 기가 막히죠? 예. 자, 그럼 내가 이 상황에서 여기 다 끝났고요. 이걸로. 그죠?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 통째로가 바로 누군 거야? 여기 있는 아이 Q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게 고등학교 때 가시면 얘네들을 하나로 묶어서 써요. 그래가지고 아예 얘까지 외우도록 만듭니다. 여기서 P가 누구고 뭐 Q가 누구다라고 해서 이제 외우도록 만드는데 사실상 중학교 때는 그걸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네. 그래서 굳이 이걸 두 개 더해가지고 더하려면 어떻게 하시는 거죠? 통분하셔야죠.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도 이제 4a로 만들고 가지고 4a 분의 뭐 4ac 마이너스 b제곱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 아니면 마이너스로 딱 묶어버리면 뭐 어쩌저쩌저 이런 식으로. 예. 근데 어쨌든지 간에 내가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다고요. 이건 어차피 숫자 드릴 테니까 계산을 하면 돼. 그러니까 지금 외우실 필요는 없어. 네. 자, 일단은 이 과정은 반드시 알고 계셔야 돼요. 아, 요 아이를 이런 꼬라지로 바꾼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바꿀 때에 이 가운데에 해당하는 이 과정, 이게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정리가 되셔야 되는 상황인 겁니다. 좋아. 문제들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예, 적용 문제 나와라 쇼. 자, 얘인데요. 얘를 이걸로 나타냈대요. 갑시다. 가볼래요. y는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12x 뒤에 마이너스 16이에요. 요걸 한 몸으로 제가 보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그래서 내가 요 아이를 완전제곱식으로 바꾸려고 보니까 장애물이 있어. 누군데? 얘요. 마이너스 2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잡아 빼요. 그럼 얘는 뭐 남고요? x제곱이요. 여기에서 마이너스 2를 잡아 빼요. 그 얘기인즉슨 마이너스 2로 나누실 거예요. 그럼 얼마? 마이너스 6x요. 그리고 저 뒤에 마이너스 16이요. 진짜로 실제로 곱해보셔요. 예, 분배를 딱 해보니까 플러스 12x 나오죠? 자, 이제 문제는 요 괄호 안에 있는 아이를 완전제곱식으로 만들 거예요. 그럼 요거의 반의 제곱이요. 얼마? 이거의 반은 마이너스 3, 그거의 제곱은 플러스 9요. 이렇게만 해주시면 땡이에요. 왜? 더하기만 하면 어떡해. 그럼 달라진다고. 그죠? 그래서 뭐 해주셔야 돼요? 빼주셔야죠. 그러면 위에 있는 식이랑 똑같아져요. 자, 이제 내가 해야 할 일, 여기까지는 완전제곱식으로 묶일 거고요. 이 아이는 어떻게 해? 얘랑 묶어서 저쪽으로 보낼 거예요. 갑시다, 그럼. 자, 앞에 있는 아이는 마이너스 2에 요 괄호는 어떻게 돼요? x 마이너스 3의 완전 제곱이요. 이 정도는 껌이죠? 다음, 뒤로 넘기실 때, 그러니까 바깥쪽으로 빼내실 때 얘네 둘을 결합하셔야 돼요. 여기는 엄연히 곱하기가 되어져 있는 아이거든요. 그럼 얼마요? 플러스 18, 뒤에 마이너스 16. 와! 계산을 해보니까 x 마이너스 3의 완전 제곱 앞에 마이너스 2 붙어져 있는 상황에서 그리고 둘 계산하니까 플러스 2요. 와! 선생님, 얘가요. 요렇게 바뀌었어요. P가 얼마? 아, A부터 갑시다. 예, A가 얼마예요? 예, 마이너스 2죠? 그 다음 P는 얼만데요? 여기 마이너스 P예요, 여러분. 그 중에 P만을 원했어요. 그럼 P만은 얼마? 앞에 마이너스 살려놓고 3인 거죠. 다음 Q는요? 예, 여기 플러스인데 여기도 플러스네요. 2죠.
뭐 구하래요? A에서 P를 빼고요. Q도 빼달래요. 마이너스 2에서 P를 빼고 Q도 빼달래요. 계산하시면 얼마? 마이너스 7이 정답이 되는 거죠. 정답은 몇 번? 2번이 정답이에요. 오케이. 자, 좋아. 자, 이제 그럼 내가 이제 바꾸는 작업은 했어. 바꾸는 작업은 했어. 얘의 그래프 한번 가볼 거예요. 예, 요 아이에서 그러면 그래프는 어떻게 가느냐? 그래, 맞아. 얘 뭐 하는 거라고요? 그렇지. 표준형 꼴로 다시 말한다면 뭐야? 요 아이를 반드시 어느 꼴로 고치시고요. y는 a의 x-p의 완전 제곱 플러스 q, 요 표준형 꼬라지로 고친 후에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로 고쳐서 그래프를 그린다라는 얘기인 거죠. 고쳐서라고 얘기하기 좀 그러네요. 고치기라고 할까? 고치기. 자, 요거를 고쳤을 때 재밌는 건 뭐냐면 이 아이를 신나게 신나게 고쳐보니까요. 아까 기억이 나실란가 모르겠어요. 얘를 이 꼬라지로 딱 고쳐보니 요 아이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어떤 스타일로 고쳐졌냐면 y는 a의 x 플러스 2의 a분의 b의 완전 제곱, 이 뒤에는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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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그죠? 내가 뒤에 있는 거는 그냥 어차피 계산하는 거니까 그 아이 굳이 묶어서 쓸 필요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고등학교 때는 그걸 묶어서 외우기까지 한다고요. 그런데 사실은 이 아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얘가 중요해. 얘는 외워야 돼. 외우면 문제 푸는 속도가 완전히 빨라져요. 네. 이게 무슨 얘기냐? 아까 분명히 이 아이를 요런 꼬라지로 고쳐봤습니다. 그죠? 이 꼬라지는 바로 얘를 의미하는 애예요. 그럼 잠깐만, 앞에 A, A 똑같죠? 괄호하고 X, X 똑같아요. 어? 그럼 결국 마이너스 P라는 아이가 플러스 이거라는 아이야. 그럼 그 얘기인즉슨 맞아. 와우. 이게 아주 아주 중요한 거죠. P가 얼마라는 거예요? A 플러스 2a분의 B야? No. 마이너스 2a분의 B야. 그럼 저 P가 뭔데?
이 아이의 꼭지점이 P, Q예요. 그죠? 이 아이의 꼭지점 뭐라고요? P, Q라고요. 그럼 P는 뭐라고? 그렇지. 다시 얘기한다면 꼭지점의 X좌표. 그게 뭐야? 마이너스 2a분의 b예요. 와우. 얘인 거야, 얘. 나는 얘를 얘기하고 싶었던 거야. 다시 말하면 A가 얘고요, B가 얘고요, C가 얘예요. 근데요, 꼭지점의 X좌표를 바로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요. 마이너스에다가 A의 2배, A가 누군데? 얘요. 얘의 2배. 그거 분의 B, 얘요. 그럼 꼭지점의 Y좌표는 어떻게 알아요? 그거 외워요? 내가 이 뒤에 거 외우라고 그랬어? 아니, 외울 필요가 없어. 어떻게 하면 될까? 그렇죠. 내가 얘가 나왔으면 X좌표, 꼭지점의 X좌표, 얘가 나왔으면 꼭지점의 X좌표를 X라는 문자에 대입하시고요. 그때의 Y의 값이라는 거지. 이거 아래다 내려가면 안 보이실 것 같고 위에다 쓸게요. 그때의 Y의 값. 이게 곧 꼭지점의 Y좌표예요. 그럼 요거 두 개가 나오시면 내가 대충이라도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다라는 거지. 꼭지점 딱 잡고 A의 부호가 누군지 보셔가지고 A의 부호가 플러스냐 마이너스냐에 따라서 위로 이렇게 그 똑바로 된 컵 모양, 그러니까 아래로 볼록한 거 할 거냐 아니면 위로 볼록한 걸 그릴 거냐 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상황에서 진짜 진짜 중요한 게 하나가 또 있어요. 누구냐면 일단 번호를 좀 적을까요? 네, 얘가 1번. 얘가 1번. 그 다음에 2번이 뭐냐면 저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있잖아요. 내가 여기에서 꼭지점의 x좌표 바로 알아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또 하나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c라는 아이예요. 이 c라는 아이가 아주 엄청난 아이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c는요. x에다가 0 한번 집어넣어봐라. 여기다 0 들어가죠? 그럼 얘 빵 돼요. 여기도 x잖아요. 여기다 0 집어넣어봐라. 빵 된다. 다시 말하면 x가 0일 때 여기 0, 여기 0 되니까 y는 몇 나와요? C가 나와요. 다시 말하면 이 아이의 그래프는 반드시 0,c를 지나.
다시 한번 또 보충해서 얘기한다면 y축에 딱 걸쳐지는 포물선이 y축에 딱 걸쳐지는 점이 있을 거야. 그게 0,c예요. 이게 또 엄청 중요한 아이야. 그래서 되게 웃기는 게, 자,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있습니다. a랑 b 꼭지점 x좌표에 관여하고요. C라는 아이는 바로 이 y축 정확하게 걸쳐지는 놈, 이 아이에 관여가 됩니다. 그래서 A, B, C 요 아이들의 전부 다 어떤 성질들에 대해서 아셔야 돼요. 그리고 사실은 이것만 나오시면 그래프는 되게 쉬워요. 그죠? 예. 그래가지고 뭐 이게 정말 중요한 아이야. 좋아, 우리 문제 한번 가볼게요. 나와라 쇼. 적고 오셔야 돼. 갑니다. 다음 중 이차함수 이 아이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이랍니다. 좋아. 여기 보니까요. 이런 아이들은 괜찮아. 그냥 바로바로 알 수 있어요. 이거 마이너스니까요. 이 창의 계수가 마이너스니까 위로 볼록한 거. 이거 맞아요. 그런데 축, 다시 말하면 축의 방정식, 꼭지점, 증가 감소, 그다음에 그래프의 뜻까지 나왔네요. 이게 뭘 알아야 되는데? 꼭지점을 알고 그 아이 가지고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이런 아이들을 다 알 수 있다는 얘기죠. 나 그럼 고쳐볼게. 아, 쓰지 말까? 나 바로 꼭지점의 좌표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X좌표 부터 갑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마이너스 2a분의 b요. 얘가 a고요. 얘가 b고요. 얘가 c잖아요. 2a래요. 얼마? 마이너스 4요. 그거 분의 b래요. 4요. 어라? 얘 플러스로 바뀌겠죠? 약분 되시네요. 얼마? 1 나와요. 그럼 꼭지점의 y좌표는 어떻게 구해요? 제가 어떻게 하라고요? 이걸 x에다가 집어넣어. 그때의 y의 값이 y좌표야. 꼭지점의 y좌표. 1 집어넣을래. 그럼 1의 제곱은 1. 앞에 뭐요? 마이너스 2. 1 집어넣을래. 얼마요? 플러스 4. 1 집어넣을래. 집어넣을 게 있어요? 없어요. 그냥 붙여주면 되는 거지. 계산해 주세요. 얼마? 와우! 선생님 이거요. 마이너스 3이네요. 네네네. 결국 꼭지점의 좌표는 몇 콤마 몇? 잘한다. 1 콤마 마이너스 3 나와요. 그럼 이걸 보고 단박에 표준형 꼬라지, 우리 4번 유형 꼬라지로 바꿀 수가 있어요. y는 A가 누군데? 아, 얘가 A라니까 A는 그대로 들어가. 마이너스 2. 거기에 X 뭐의 제곱? 자, 꼭지점의 X좌표가 1이에요. 뭐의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1의 완전 제곱. X 마이너스 1의 완전 제곱. 그 다음 뭐 붙어야 돼요? 마이너스 3. 잘한다. 자, 그럼 갑니다. 꼭지점의 좌표는 1, 마이너스 3이다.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축의 방정식은 꼭지점의 x좌표라고 그랬죠? x는 1을 축으로 한다. 맞죠? 다음 5번이요. 자, 얘를 보던 얘를 보던 보시면 그래프의 뜻 알 수 있어요. 이차함수 y는 ax제곱의 그래프. 다시 말하면 이 경우에서는 y는 마이너스 2x제곱의 그래프. 맞나요? 여기까지? 를 x축의 방향으로 몇만큼? 마이너스 1이야? 부호 반대로 들어가야지. 틀렸죠? 플러스 1이어야 돼요. y축 방향으로 몇만큼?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한 것이다. 얘네들은 다 맞는데요. 얘가 틀렸네요. 이게 플러스 1이어야죠. 정답은 5번이 정답이네요. 나 얘 확인 사살하고 싶어. 4번. 4번은 어떻게 해? 그렇죠. 얘는 그래프를 그려야 해. 대충만 그려. 너무 잘 그리려고 하지 않아도 돼요. 여러분들이 알아볼 수 있게만 그리세요. 꼭지점이 몇 콤마면 1, 마이너스 3이래요. 그럼 대충 뭐 한 이 정도에 있겠죠? 여기가 1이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3이에요. 그리고 얘가 A의 부호가 마이너스다? 그럼 이런 식으로 포물선이 있겠지. 좋았어. 갑니다. X가 1보다 작을 때의 영역이래요. 1이 어디 계시는데? 여기야. 얘보다 작대. 그러면 이 앞이네. 다시 말하면 이 그래프로 본다면 여기예요. 여기. 여기. 여기는 x의 값이 증가하면 그럽니다. 어? X의 값이 증가? 왼쪽에서 오른쪽. 상대적으로 얘가 왼쪽, 얘가 오른쪽이잖아. 왼쪽에서 오른쪽, 왼쪽에서 오른쪽, 왼쪽에서 오른쪽. X의 값이 증가하면 Y의 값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증가한다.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이것도. 저는 X좌표, Y좌표로 끄집어내갖고 구하는 방법 알려드린 거고요. 여러분들은 연습이 되셔야 돼요. 이 아이 정말 원리대로 4번 표준형 꼬라지로 한번 고쳐보기. 그래가지고 이제 마이너스 5 저쪽으로 빼고 마이너스 2도 이렇게 괄호로 채운 다음에 누구 더해주고 누구 빼주고. 예, 우리 적용 문제 58번에서 했던 것처럼 연습해주기. Thank you.